아, 이게 무슨 개고생입니까? 아, 아, 와, 이야, 여기가 정말 멋집니다. 와, 앞에 날씨 구름 한번 보세요. 산에. 와, 아, 허환산 하나도 안 보입니다. 지금 올라가는데. 아, 허환산에 도착했는데 허환산입니다. 안 보이는 비오는 허환산. 아, 이거는 뭐 이런 로맨틱한 아, 허환산입니다. 아, 망했습니다. 아, 허환산에 왔는데 날씨가 한마디로 아주 안 좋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여기 좀 가까운 진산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아, 비. 그래서 이것도 샀습니다. 비옷도. <laughs> 일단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. 진산은 금방 올라갑니다. 와, 어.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허환산 오는 이유가 이 꽃들을 보려고 왔어요. 두견합니다, 두견화. 아, 아우, 서시러워요. 지금 기온이 거의 이, 삼 도 될 것 같아요.
진산 정상입니다. 그래도 진산 해발 삼천이백십칠 미터. 아, 바람부족도. 아, 원래 풍경이 이런 데인데. 아, 와, 갑자기 보입니다. 조금씩 저 길이. 와, 이 보세요. 아, 갑자기 좀 보여요. 와, 완전 미쳤습니다, 여기. 와, 와, 완전 미쳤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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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산하는데요. 이 꽃들을 보세요. 이 꽃들 종류 다 폈고, 오월부터 유월까지 피는 두견화입니다. 삼천 미터 고산에, 삼천 미터 이상 고산에서 피는 두견화. 아, 아, 이 곳곳에 폈어요, 꽃들이. 저기도 있고. 원래 달빛 아래서 이 두견화를 찍고 싶었는데. 와, 비온 뒤 이 산들 한번 보세요. 정말 멋집니다. 여기 호스텔인데요. 위치도 좋고 주인도 아주 친절하십니다.
허환산 둘째 날인데요. 오늘도 아, 곰탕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짧은 석문산 올라가 봅니다. 다행히 지금은 비가 안 옵니다. 여기 꽃들이 다 폈어요. 이렇게. 여기가 석문산 입구입니다. 석문산 입구. 심은산인데요. 그냥 칠백팔십사 미터만 올라가면 돼요. 일 킬로미터가 채 안 됩니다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그래도 오늘은 비가 안 옵니다. 지금은. 그래도 곧 비가 올 것 같아요. 아, 여기 원래 경치 좋은 데인데 뭐. 아, 꽃들은 이쁜데요. 야, 이 꽃들 한번 보세요. 아, 안개 낀 장충단 공원입니다, 이거. 아, 아, 날씨가 미쳤어요. 와, 석문산 도착했는데요. 이 저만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예, 여기가 석문산 정상입니다. 삼십칠. 누구나 갈 수 있는 아주 유명한 산입니다. 오늘 다 보러 미친 날입니다, 이거. 아, 저기 아, 이 산.
와, 여기가 꽃밭인데요. 여기는 사람들이 참 많네요. 어르신들이. 꽃이 좀 졌어요. 아, 이게 꽃이 예뻐. 와, 정말 이쁘다, 이뻐요. 야, 이 꽃 보세요. 꽃보다 남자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와, 와. 야, 여기가 완전히 꽃밭이에요, 꽃밭. 와, 여기 뭐 사람들이 난리가 아니야. 난리가 직전입니다. 이제 잠시 정비하고 작은 치라이산 또 갑니다. 오늘 안 보이고, 여기는 큰 방이 여러 개 있어 가지고요. 단체 손님들이 왔을 때 이렇게 머무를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나중에 뭐 한국에서 등산 동호회 단체로 오면은 여기 예약하면 될 것 같아요. 예, 아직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습니다.
여기 이름은 이게 뭐야, 골장가야? 골슬산장? 여튼 뭐 여기 지금 기온이 팔 점 삼 도입니다. 예, 여기가 치라이산 등산 입구입니다. 보시면 치라이산 등산 후. 어, 오늘 안 보이는 거 어떡하겠어요? 그냥 뭐 그래도 뭐 요거 조금 보이고, 어쨌든 뭐 운문은 원 없이 봅니다. 아, 이거 꼭 요정 나올 거죠, 요정. 아, 저기 조금 보여요. 이제 조금 개요. 기대를 조금 가져도 될까요? 와, 보세요. 와, 야, 멋져요. 꽃들은 다 졌지만, 와, 이거 보러 온 것 같아요. 이거 보러. 저 사오치라이 전망이 기대됩니다. 기대는 하되 실망은 말자. 아, 또 안 보입니다. 아, 바람 소리 들어보세요. 이제 여기만 올라가면 다 왔어요. 하, 곰탕입니다. 여기가 여기가 작은 치라이 삼천백오십이 미터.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저기 꽃 있는데 이렇게. 아, 바람에 날려가겠어. 와, 아, 이게 좀에 보이죠? 근데 저기 하얀데 저기가 치라이산입니다. 아주 멋진데 안 보여 지금. 와, 뭐 조금 보고 갑니다. <laughs> 산이 멋지죠 여기가. 그래서 조금 보고 가요. 야, 오늘 최고의 전경입니다. 이야, 어, 자세하게 안 보이지만 저 뒤에 저 끝에 희미하게 보이는 게 아마 허환산 북봉일 거예요. 어쨌든 뭐 조금 보여주시네요. 마침내 송설루 왔습니다. 숙박 네 시 오십구 분 다섯 시입니다. 아, 와.